자, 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들. 천진아의 낚시로 먹방, 예, 천진아입니다. 오늘 그 쭈꾸미 시즌이 이제 다 거의 끝나가는데요. 저도 마지막 1월 1일 그리고 12월 31일 마지막 쭈꾸미 졸업식을 위해서 이렇게 또 채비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쭈꾸미 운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. 예. 누구나 이렇게 이 낚시를 하면서 채비를 운용하는 거는 본인만의 다 스타일이 있어요. 뭐 이렇게 뭐 질질질질 끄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본인 이 낚시를 하시면서 분명히 본인이 낚시하는 스타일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저는 제가 요번 쭈꾸미 시즌 때 한 30번 정도 출조를 해서 25번 이상 장원을 하고 나머지는 뭐 아쉽게 2등을 한 그런 조과를 냈는데요. 그런 조과를 낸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손의 감각이 좋다 이런 것보다는 솔직히 쭈꾸미가 올라타면 누구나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렇다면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는지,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실 거고 많은 낚시 방법을 알고 계시겠지만, 이 영상은 조금 자기가 왜 나는 좀 못 잡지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마리수를 낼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쭈꾸미 낚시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쭈꾸미가 올라탈 수 있는, 에기에 올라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쭈꾸미 낚시를 할 때 에기가 빠르게 이렇게 움직일 때는 쭈꾸미가 빠르게 달려와서 물 때도 있지만 올라탈 때도 있지만, 그것보다는 제자리에서 머물러 줄 때, 움직이다가 제자리에서 머물러 줄 때, 요때 가장 쭈꾸미가 잘 올라탄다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가장 잘 올라탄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채비 운용을 할 때도 빠르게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조금 움직여주고, 제자리에 섰다가 또 조금 움직여주고 제자리에 섰다가 이렇게 하는 운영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점, 채비 운용을 하면서 주의를 해야 될 점, 낚싯대를 들고 제가 낚시를 하면서 주의를 이렇게 보면 실수를, 뭐 물론 이 낚시 방법에 정답은 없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저분의 운영 방법에 이렇게 하면 좀 더 나을 건데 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았어요. 채비 운영법에 대해서 정답은 없겠지만 어떤 분들은 낚시를 어떻게 하느냐, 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찍고 나면 쑥 들었다가, 저는 지금 2단 채비인데 1단 채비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에기가 바닥에 있어요. 바닥을 탁 찍었어. 그럼 쑥 들었다가 또 놨다가 또 바로 쑥 들었다가 또 놨다가 또 쑥 들었다가 또 쑥 놨다가 요렇게 돼버리면 에기에 올라탈 시간이 없습니다. 절대 쭈꾸미가 올라탈 시간이 없어요. 채비가 떠 있는 동안에는 쭈꾸미가 타지 않고 바닥을 찍었을 때 그때 잠깐 올라탈 시간인데 또 푹 들어버려. 쭈꾸미가 올라타려고 하면 훅 들어버리고 또 쭈꾸미가 올라타려고 하면 훅 들어버리고, 물론 요때도 탑니다. 요때도 타요. 그러니까 쭈꾸미를 잡으시겠지만 많이 못 잡는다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는 채비 운영을 할 때 될 수 있으면 쭈꾸미가 올라타는 감각을 느껴야 되잖아요. 올라탔는지 안 타는지 될 수 있으면 조금만 들어줘요. 요 정도 들더라도 이 채비에서 뽕돌이 이만큼 들릴 때 에기는 밑에 있고 가지채비도 그대로 밑에 있어요. 바닥에 있고, 요만큼 들었을 때 느낌이 와요. 쭈꾸미가 탔는지 안 탔는지 느낌이 분명히 옵니다. 그러면 안 탔으면 그대로 또 들어서 조금 들어서 안 탔으면 내려주고 2초 정도 기다렸다가 또 들었다가 내려주고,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끝까지 채비를 캐스팅을 해서 제가 걷기 전까지는 계속 쭈꾸미가 올라탈 시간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동할 때도 탈 수가 있고 서 있을 때도 탈 수가 있고 제가 감각을 느낄 때도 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쭈꾸미 낚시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에기가 바닥에 계속 머물게끔, 뜨지 않게끔 낚시를 해라. 그리고 에기가 최대한 제자리에 2초 정도는 머물 시간을 줘라. 요 두 가지입니다. 제자리에 머물렀다가 움직이고, 또 머물렀다가 움직이고, 또 머물렀다가 움직이고 하는 요런 운영 방법이 쭈꾸미가 올라타는 빈도가 좋았다는 거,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네요. 캐스팅을 하고 물이 안으로 들어올 때 물이 온다기보다는 채비가 저쪽으로 올 때죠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있고 캐스팅을 했어요. 채비는 점점 점점 제 쪽으로 와서 배 밑으로 들어가. 이 배 말고요. 낚시 배 밑으로 이렇게 채비가 들어가요. 자, 배 밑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무한정 흘릴 수 없기 때문에 채비가 머무는 시간을 주기가 어려워요. 쭉 이렇게 끌려가잖아. 계속 바닥에서. 요때도 타요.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자리에 머물러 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하다 했잖아요. 저는 그래서 캐스팅을 합니다. 캐스팅을 하고 채비가 그 바닥에 닿으면, 바닥에 닿인 상태부터 제 발 밑에 올 때까지는 내가 원하는 시간만큼 바닥에 머물 수 있도록 해줄 수가 있어. 물론 그 시간이 한 30초 정도, 바닥 찍고 내 발 밑에 오기 전까지 한 30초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그 사이에 해결이 납니다. 그 사이에 해결이 나요. 물론 지금 같은 시기에 많이 안 나올 때는 그 시간에 해결이 안 나겠지만도 시즌 초반에는 바닥을 찍고 제 앞에 오기 전까지 해결이 나요. 그러면 만약에 안 탔다. 그러면 이 채비가 점점 점점 배 밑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끌려가요. 그럼 어느 정도 끌려가고 나면 전 다시 걷어내요. 다시 걷어내고 다시 캐스팅을 합니다. 그리고 반대로, 물이 반대로 갈 때는 마찬가지죠. 바로 내려서 채비가 점점 점점 멀어지는데 바로 내려서 기다렸다가 줄을 쭉 조금 풀어주면서 기다렸다가 살짝 들어보고 또 제자리 못 물게 하고 싹 밀려가다가 이 에기는 그대로 있어요. 바닥에 살짝 들었다가 또 배가 멀어지니까 또 줄을 조금 주고 에기는 바닥에 그대로 있고, 요렇게 운영을 하는 거죠. 실제적으로 제가 쭈꾸미 낚시를 하면서 운영을 할 때 캐스팅을 해서 에기가 바닥을 찍고 움직이는 거리는 한 2, 3m, 3m, 4m 요 정도만 탐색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. 많은 많은 위치를 탐색을 하는 그런 문어 낚시하고는 조금 틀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경험하고 제가 잡아본 그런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 몇 가지를 본인이 한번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해 보십시오. 잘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고, 나는 조금 왜 안 잡히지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닥에 에기를 머물게 해주고, 감각을 느낄 때 에기가 너무 높게 떠오르지 않게끔 바닥에서 조금씩만 떠오를 수 있게끔 생각을 해서 운용을 해 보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조금만 들어서 감각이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제 살짝 끝에 살짝만 들어도 쭈꾸미가 타면 확 틀려져요. 그래서 요 두 가지, 올해는 이제 시즌이 거의 끝났고요. 내년에 한번 해 보시더라도 기억을 해 두셨다가 조금 더 많이 잡을 수 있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나는 왜 이렇게 쭈꾸미가 많이 안 잡힐까? 나도 조금 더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라는 거. 이 채비를 쓰면 뭐 무조건 장원한다 이런 건 없습니다. 이 채비를 쓰면 무조건 장원하면 전부 장원이죠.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. 남들 못 잡을 때 잡아내는 방법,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런 건 없어요. 이제 남들 못 잡을 때 잡아내는 방법이 아니고, 내가 50마리 잡을 거 70마리로 마리수를 늘릴 수 있는 그 방법이죠. 남들 100마리 잡을 때 나는 50마리 잡는다. 이런 분들이 운용을 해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올 시즌 아직 오늘이 26일인데 거의 마지막 물때가 남았습니다. 아마 요번 주말에 연말이죠. 저도 31일 날 2022년 31일 토요일 출조를 하고요. 그리고 1월 1일 출조를 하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쭈꾸미 졸업식을 할 거거든요. 만약에 이때 가셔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방법으로 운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